수학의 답, 오늘은 절대값의 성질이 무엇인지 파헤쳐 봅시다. 자, 절대값은 원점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그 거리 개념으로 이해를 우리가 충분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따라오는 이런 성질들이 발생했어요. 첫 번째 성질은 뭐냐 하면요. 절대값이 몇이다 라고 만약에 나와 있다면 그거에 해당되는 수는 마이너스 쪽에 하나, 플러스 쪽에 하나, 두 개가 있다는 겁니다. 대신에 0은 제외하고 0보다 절대값이 클 경우에요. 만약에 절대값이 2분의 1이다 해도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두 개가 양쪽으로 커플로 생긴다는 거 기억해두면 좋겠죠. 그런데 제외할 상황 여기 나와 있어요. 0의 절대값은 바로 0이라는 거. 요거 확실히 해둬야 되고요. 세 번째 보면요. 절대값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돼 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마이너스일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왜 마이너스일 수 없다 그랬어요? 절대값은 무슨 개념? 거리 개념이기 때문에. 거리 개념이라서 거리는 너 우리 집에서 도서관까지 마이너스 2.2km야 이런 얘기 할 수 없다고 했죠? 그래서 음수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말을 조금 더 문장으로 바꿔보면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제일 작은 수, 원점에서 제일 안 떨어진 수 누구겠어요? 그냥 원점 자체죠. 어디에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거리가 0이죠? 그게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가 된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원점에서 거리가 멀수록, 거리가 멀어질수록, 이쪽이든 이쪽이든 멀어질수록 절대값은 당연히 커지겠죠? 당연한 얘기가 하나 정리되어 있네요. 자, 우리가 파악한 이 절대값의 성질을 바탕으로 또 여러 가지 문장들을 만들어내겠죠. 우리 선생님들께서 우리가 속지 않고 잘 옳지 않은 것, 옳은 것 해결할 수 있는지 가보도록 합시다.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했습니다. 거리, 거리, 거리 기억만 하면 틀리지 않아요. 첫 번째, 절대값이 같은 수는 두 개이다 했어요. 절대값이 같은 수 두 개 맞나요? 뭐가 안 된다고 했어요? 0인 경우에는 어떻다고 했어요? 하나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안 됩니다. 플러스 0, 마이너스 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 0이 아닌 경우에 절대값이 같은 수는 두 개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니은, 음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작다. 이거 좀 어려운 얘기예요. 음수 볼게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여기 마이너스 1, 0부터 한번 가볼까요? 절대값이 커진다는 거는요, 원점에서 거리가 멀어진다는 거죠. 근데 원점에서 거리가 멀수록 점점 작아지죠. 원점에서 가까우면 오히려 큰 수가 되고 원점에서 멀면 작은 수가 됩니다. 그럼 절대값이 클수록 작다는 거 맞는 얘기예요. 수직선 한 번만 그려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디귿. 마이너스 5의 절대값은 5 플러스 3의 절대값보다 3보다 크다. 맞나요? 너무 맞는 얘기예요. 리을, 절대값이 가장 작은 정수는 절대값이 가장 작은 정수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이 가장 작나요? 왜 자꾸 0을 무시하는 거예요, 선생님? 이라고 마음에서 생각이 들어야 돼요. 0이 가장 절대값이 작죠. 그리고 0은 정수 맞죠? 조심해야 됩니다. 틀렸어요. 마지막, 절대값이 4 이하인 정수는 모두 8개래요. 이 얘기는요, 약간 수직선을 보고 얘기할게요. 0, 1, 2, 3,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적어봅시다. 4 이하라는 건 뭐예요? 4를 포함해서 4보다 거리가 작거나 같은 부분. 여기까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가 몇 개냐 라고 묻는 거죠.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다 하면 안 돼요. 여기 누가 있어요? 0도 포함해줘야죠. 또 역시 마찬가지 문제. 0이 무시되고 있습니다. 절대값이 4 이하인 정수는 8개가 아니라 9개여야 맞는 거죠. 이쪽에 4개, 이쪽에 4개, 0 포함해서 9개다가 맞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미음도 틀렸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옳은 것은 니은하고 디귿이다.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 이 문제를 보니까 아, 선생님들이 어디에서 포인트를 잡아서 문장을 만드는지 딱 보이죠? 누구예요? 0을 가지고 자꾸 우리를 속입니다. 그래서 항상 0, 0도 해당될까? 이 문장에 0도 해당될까? 이렇게 의심을 해보는 것이 이 문제를 푸는 수학의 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불타오르네.